안녕하세요. 11월의 마지막 주 수요일이 또 다른 투자의 장을 열었습니다. 어제는 개인 투자자들이 양시장에서 3,800억 원을 사들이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네요. 복합 유틸리티와 가정용기기가 각각 5%, 4%대 상승으로 화려한 무대를 선보인 반면 우주항공은 8%대 하락으로 잠시 무대 뒤로 물러났습니다. 트럼프의 평화 구상이 방산주들의 심장을 쿵쿵 뛰게 하는 가운데 테슬라의 로보택시 서비스는 자율주행 시장의 새로운 꿈을 선물하고 있어요. 바이든의 비만 치료제 지원 정책이 헬스케어 섹터에 활력을 불어넣는 사이 AI 차르 신설 소식은 기술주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AI 검색 혁신은 국내 IT 업계에 새로운 도전장을 내밀었고 한화오션의 미국 진출은 조선해양 업종의 희망의 돛을 올렸네요. 시장은 마치 열대우림처럼 다양한 변수들이 공존하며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우리의 수익 사냥꾼이 되어줄지 함께 탐험해 보시죠. 트럼프 당선인의 우크라이나 전쟁 조기 종전 의지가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내정자가 전쟁 확전 우려를 언급하며 바이든 행정부와 협력해 휴전 협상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BHI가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남동발전과 1,369억 원 규모의 LNG 복합화력 발전 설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한수원의 신한울 3, 4호기 원자로 건물 철판 공급 수주로 성장 모멘텀을 강화했습니다. 3분기 매출액은 전년 대비 19.7% 증가한 982억 원을 기록했으며 영업이익은 73.4% 상승한 48억 원을 달성했네요. TYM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 가능성이 높아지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55억 원 규모의 농기계 추가 기증과 우크라이나 국회의원단과의 재건 사업 협력 논의는 향후 실적 성장의 새로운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테슬라가 로보택시 원격 운영 시스템 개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2026, 2027년 로보택시 차량 생산을 목표로 하며 내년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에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인데요. SOS랩이 핵심 수혜주로 떠올랐습니다. 한국공항공사와 7억 5,900만 원 규모의 김해공항 주차면 안내 시스템 구축 계약을 체결하며 기술력을 입증했고 MLU 라이다 제품의 컬러 정보 생성 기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YJ링크는 테슬라, 스페이스X와의 협력을 통해 성장하고 있으며 18.87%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달성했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차량 소프트웨어와 IT 서비스 분야에서 견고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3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21.3% 성장한 9,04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가입자 760만 명에게 체중 감량 약물 비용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2030년까지 1,300억 달러 규모로 성장이 전망되는 시장에서 경쟁이 가속화될 전망인데요. 페트론이 일라이릴리와의 기술평가 계약 진행과 대규모 생산시설 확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마트데포 플랫폼 기술의 일라이릴리 펩타이드 약물 적용 평가가 14개월간 진행되며 1,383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통한 생산시설 10배 확충 계획은 향후 성장성을 뒷받침합니다. D&D 파마텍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와 MASH 치료제 개발에 주력하며 DD02S 임상 1상 첫 환자 투약 성공으로 28억 원의 기술료 수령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블루엠텍은 비만 치료제 시장 진출과 의약품 유통 플랫폼 확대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백악관의 AI 정책과 정부 활용을 총괄하는 AI 차르 신설을 검토 중입니다. 미국의 AI 기술 주도권 확보와 정부 내 AI 활용 확대가 예상되는데요. 폴라리스 오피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1억 3천만 사용자를 기반으로 AI 오피스 기술 고도화가 진행 중이며 3분기 연결 매출이 전년 대비 52% 증가한 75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LG AI 연구원과의 초거대 AI 활용 문서 편집 소프트웨어 개발 협력은 향후 성장 잠재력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셀바스 AI는 의료 분야 AI 솔루션에서 독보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상급종합병원의 약 50%가 도입한 셀비 메디보이스의 성공적인 시장 안착은 향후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클라우드 전환과 AI 사업 확대를 통해 뚜렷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폐쇄망에서도 사용 가능한 AI 기능이 차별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이 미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원격 운영 시스템과 MRO 사업 규제 완화가 핵심 과제로 떠올랐는데요. 대양전기공업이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링크 22 체계 개발 사업 391억 원 규모 계약을 체결했으며 6,000m급 무인 잠수정 기술 개발에 성공하며 국내 최초 세계 네 번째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한화오션은 트럼프 재선 가능성에 따른 수혜주로 부각되며 미 해군 함정 MRO 사업 진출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리엔탈 정공은 수주잔고 3,277억 원으로 코로나 팬데믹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으며 2024년 3분기 누적 영업이익률 18.57%의 큰 폭 개선은 기업 가치 상승을 뒷받침합니다.
네이버가 내년 상반기 AI 검색 서비스를 출시하며 글로벌 AI 기업과 차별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답변이 아닌 탐색 중심의 서비스로 자체 콘텐츠 생태계를 활용한 전략인데요. 플리토가 핵심 수혜주로 떠올랐습니다. 애플 비전 프로용 AI 동시통역 앱 출시와 308개 언어 지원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했으며 2024년 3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사이냅소프트는 50.4%의 탁월한 영업이익률과 19.1%의 견조한 연평균 매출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7,000개 이상의 기업 고객을 확보했습니다. 유비오는 삼성전자와의 35.9억 원 규모 LMS, CMS 구독 계약 체결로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마치 거대한 체스판과 같았습니다. 트럼프의 평화 구상이라는 킹의 움직임이 방산주들의 말을 재배치하게 만들었고 테슬라의 로보택시라는 퀸의 공격은 자율주행 기업들에게 새로운 전략을 요구했습니다. AI 차르라는 비숍이 대각선으로 긴 영향력을 미치는 동안 해양산업은 룩처럼 직선적인 성장을 그려냈죠. 각각의 움직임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며 만들어내는 시너지, 그것이 바로 시장의 매력이 아닐까요? 수요일 하루도 여러분의 투자에 의미 있는 한 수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더욱 흥미진진한 시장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